옛날 옛적, 아주 먼 옛날 이야기입니다. 깊은 산속, 안개가 걷히지 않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에는 이상한 전설이 내려왔습니다. 마을 뒤편 산에는 거울 연못이라 불리는 신비한 못이 있었는데 그곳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면 마음속 가장 깊은 상처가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그 연못을 두려워했습니다. 누구도 가까이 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마을에 한 젊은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얼음 같은 여인이라 불렀습니다. 오늘은 그 여인이 어떻게 자신의 상처를 마주하고 그것을 다스리게 되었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여인의 이름을 여기서는 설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녀의 마음이 마치 서리처럼 차가웠기 때문입니다. 서리는 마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움 뒤에는 깊은 슬픔이 감춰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결코 웃지 않았습니다. 누구와도 가까이 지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 여인은 마음이 없는 것 같아. 돌처럼 차갑기만 하지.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서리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10년 전 서리는 평범한 소녀였습니다. 밝게 웃고 사람들을 믿었으며 세상이 아름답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에게는 약혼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를 온 마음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혼인을 불과 보름 앞두고 그는 다른 여인과 도망쳤습니다. 서리가 소중히 여기던 모든 것을 가지고 갔습니다. 재산도 명예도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의 믿음을. 그날 이후 서리는 변했습니다. 그녀는 다시는 누구도 믿지 않기로 했습니다. 사랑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다시는 상처받지 않으려면 마음을 닫는 것이 최선이라 여겼습니다. 서리는 매일 같은 일상을 반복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우물에서 물을 길었습니다.
홀로 식사를 하고 홀로 일을 했습니다. 해가 지면 집 안에 들어가 문을 굳게 닫았습니다. 누군가 다가오려 하면 차갑게 밀어냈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혼자가 편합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마을 사람들은 점점 그녀를 멀리했습니다. 서리는 생각했습니다. 이게 좋은 거야. 이렇게 살면 다시는 아프지 않을 테니까. 하지만 밤이 되면 그녀는 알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외로운지를, 얼마나 아픈지를. 어느 날 밤 서리는 악몽을 꾸었습니다. 자신이 얼음 속에 갇혀 있는 꿈이었습니다. 얼음은 점점 두꺼워졌고 그녀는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나는 정말 괜찮은 걸까? 처음으로 그녀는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돌았습니다. 산 위 거울 연못에서 밤마다 이상한 빛이 난다는 것이었습니다. 누군가는 노래소리를 들었다고 했고, 누군가는 향기를 맡았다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저것은 분명 좋지 않은 징조야. 우리가 무슨 잘못을 한 걸까? 이장이 말했습니다. 누군가 연못에 가서 확인해야 합니다. 자원하실 분 계십니까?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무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거울 연못은 마음속 상처를 드러내는 곳. 누가 감히 그런 곳에 가고 싶겠습니까? 바로 그때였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모두가 놀라 돌아보았습니다. 설이었습니다. 설이, 내가? 왜? 서리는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어차피 저는 잃을 것이 없습니다. 이미 다 잃었으니까요. 사람들은 안쓰러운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말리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새벽 서리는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길은 험했습니다. 가시덤불이 옷을 찢었고 돌에 걸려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두렵지 않아. 나는 이미 충분히 아파봤어. 더 아플 게 뭐가 있겠어? 해가 중천에 떴을 때 그녀는 연못에 도착했습니다. 연못은 아름다웠습니다. 안개가 수면 위를 맴돌았고 물은 거울처럼 맑았습니다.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서리는 천천히 연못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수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얼굴만 보였습니다. 창백하고 지친 얼굴. 그런데 잠시 후 물결이 일었습니다. 수면에 다른 모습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10년 전 배신당했던 그날의 모습, 혼자 울던 밤들, 사람들을 밀어내던 순간들, 외로웠던 무수한 날들, 모든 상처가, 모든 아픔이 거기 있었습니다. 서리는 숨이 막혔습니다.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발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연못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왜 도망치려 하는가? 서리는 놀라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여기다. 연못을 보아라. 수면에 한 노인의 모습이 비쳤습니다. 하얀 수염, 온화한 눈빛. 하지만 실제 노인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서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이 산의 수호자이다. 오랫동안 이곳을 지켜왔지. 그리고 너를 기다렸다. 저를요? 왜요? 노인이 미소 지었습니다. 내가 준비되었기 때문이다. 무엇을 위해 준비되었다는 겁니까? 진실을 마주할 준비. 내 상처를 진정으로 바라볼 준비. 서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이미 제 상처를 압니다. 10년 동안 매일 그것과 함께 살았어요. 아니다. 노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너는 상처를 본 것이 아니다. 상처로부터 도망친 것이다. 상처를 덮고 가리고 외면해 왔을 뿐이다. 서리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노인은 계속 말했습니다. 상처받은 마음은 다루기 어렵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선택한다. 마음을 얼리는 것을, 느끼지 않으려 하는 것을. 하지만 노인은 잠시 멈췄습니다. 얼음은 언제까지고 얼음으로 남을 수 없다. 언젠가는 녹는다. 그리고 그때 감춰두었던 모든 것이 한꺼번에 쏟아진다. 서리는 자신도 모르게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고통을 어떻게 다스려야 합니까? 노인이 물었습니다. 내 손을 강물에 넣어 본 적 있느냐? 네. 처음에는 차갑다. 얼음장 같다. 견딜 수 없을 것 같다. 하지만 손을 빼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지? 서리는 생각했습니다. 점점 익숙해집니다. 차가움이 느껴지지만 견딜만해집니다. 그렇다. 도망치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마음이 적응한다. 상처도 마찬가지다. 노인은 연못을 가리켰습니다. 다시 한번 들여다보아라. 이번에는 도망치지 말고 내 상처를 똑바로 보아라. 배신당했던 그날을, 혼자 울던 밤을, 마음을 닫았던 순간을 모두 보아라. 서리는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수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상처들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더 선명하게, 더 생생하게. 서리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 이렇게 아팠구나. 나는 이렇게 깊이 상처받았구나. 처음으로 그녀는 자신의 고통을 온전히 느꼈습니다. 피하지 않고 외면하지 않고 그것은 고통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가슴속 얼음이 조금씩 녹기 시작한 것입니다. 노인이 말했습니다. 옛 성인들은 이렇게 말했다. 상처는 적이 아니라 스승이다. 상처는 우리에게 무언가를 가르쳐 준다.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연민을, 공감을, 진정한 강함을. 노인은 부드럽게 설명했습니다. 상처받지 않은 사람은 다른 이의 아픔을 이해할 수 없다.
하지만 깊이 아파본 사람은 다른 이의 고통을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다. 그것이 자비의 시작이다. 상처를 회피하려는 사람은 약하다. 하지만 상처를 마주하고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진정으로 강하다. 서리는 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다스려야 합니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노인이 미소 지었습니다. 세 가지가 있다. 첫째, 상처를 인정하라. 나는 상처받았다. 그리고 그것은 괜찮다. 상처받는 것은 약함이 아니다. 살아있다는 증거다. 둘째, 상처의 의미를 찾아라. 이 상처가 내게 무엇을 가르치는가? 모든 고통에는 배움이 있다. 셋째, 상처를 통해 성장하라. 이 경험이 나를 어떻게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가? 서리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노인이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시간을 주어라. 상처는 하루아침에 낫지 않는다. 조급해하지 마라. 꽃이 피는데 시간이 필요하듯 치유에도 시간이 필요하다. 서리는 다시 연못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수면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전히 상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과 함께 새로운 것도 보였습니다. 희망이었습니다. 작고 연약하지만 분명히 거기 있는 희망. 서리는 산을 내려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연못에는 정말 무언가 있었나요? 서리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네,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두려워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마주해야 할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고개를 갸웃거렸지만 더 묻지 않았습니다. 그날부터 서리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변화였습니다. 시장에서 누군가와 눈이 마주치면 피하지 않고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어색했지만 시도했습니다. 어느 날 이웃집 노파가 아파 누웠습니다. 예전의 설이라면 못 본 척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설이는 죽을 끓여 노파에게 가져갔습니다. 노파는 놀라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설이, 내가 왜? 그냥 도움이 필요하실 것 같아서요. 노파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고맙구나. 정말 고맙다. 그 순간 설이는 느꼈습니다. 가슴 속 얼음이 조금 더 녹는 것을. 하지만 변화는 쉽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새로운 사람이 왔습니다. 젊은 남자였습니다. 그는 친절했고 설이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마을에 정착하려고 왔습니다. 혹시 일자리가 있을까요? 순간 설이의 마음속에서 옛 두려움이 치솟았습니다. 또 속는 거 아닐까? 또 다가왔다가 상처를 주는 건 아닐까? 그녀는 본능적으로 차갑게 대답하려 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알아서 하세요. 하지만 입을 열기 직전 그녀는 멈췄습니다. 노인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상처를 인정하라. 하지만 그것이 너를 가두게 하지 마라. 설이는 깊게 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조금 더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이장님께 여쭤보세요. 아마 도움을 주실 겁니다. 남자는 밝게 웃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설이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여전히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상하게 후련했습니다. 나 조금 달라지고 있는 걸까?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마을의 한 젊은 여인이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울고 있었습니다. 약혼자에게 배신당했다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위로했지만 여인은 계속 울기만 했습니다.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너무 아파요. 서리는 멀리서 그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치 10년 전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여인 옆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저도 같은 일을 겪었습니다. 여인은 놀라 서리를 바라보았습니다. 서리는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10년 전이었어요. 저도 배신당했습니다. 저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저도 죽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서리는 슬프게 미소 지었습니다. 저는 도망쳤습니다. 10년 동안 마음을 닫고 살았어요. 아무도 믿지 않고 아무도 사랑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게 도움이 되었나요? 아니요. 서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더 아팠습니다. 상처는 사라지지 않았어요. 다만 감춰졌을 뿐이었죠. 그리고 외로움이 더해졌습니다. 여인이 물었습니다. 그럼 지금은요? 지금은 괜찮으세요? 서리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완전히 괜찮다고는 할 수 없어요. 여전히 가끔 아프고 두렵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스릴 줄 압니다. 상처와 함께 사는 법을요. 어떻게요? 상처를 부정하지 않는 거예요. 나는 아팠다. 그리고 그건 괜찮다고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씩, 아주 조금씩 다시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한 걸음, 내일 또 한 걸음. 서리는 여인의 손을 잡았습니다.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조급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 상처가 당신을 더 강하고, 더 지혜롭고, 더 자비로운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요. 여인은 울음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서리는 오랜만에 평화롭게 잠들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녀는 다시 거울 연못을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수면이 잔잔했고 맑았습니다. 그리고 연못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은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그 후로 서리는 더 이상 얼음 같은 여인이라 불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아픈 사람을 돌보고 슬픈 이를 위로하고 상처받은 이에게 희망을 전하는 사람으로 알려졌습니다. 서리는 여전히 가끔 아팠습니다. 과거의 상처가 떠올라 눈물을 흘리는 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알았습니다. 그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상처는 약함이 아닙니다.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상처는 적이 아닙니다. 스승입니다. 상처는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산 위 거울 연못은 여전히 그곳에 있습니다. 여전히 신비롭고 여전히 진실을 비춥니다. 하지만 이제 사람들은 더 이상 그곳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마주하고 싶을 때, 용기가 필요할 때 그곳을 찾아갑니다. 이 이야기는 오래오래 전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상처받은 마음은 다스릴 수 있다고. 도망치지 않고 마주하면 그것은 우리를 더 깊고 강하고 자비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준다고. 여러분의 삶에도 아픈 상처가 있을 것입니다. 아직도 낫지 않은 상처, 숨기고 싶은 상처. 오늘 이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상처는 당신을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